여러분을 응원합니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그래프의 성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은 기울기라고 배우게 될 것입니다. 최우선적으로 마이너스 부호가 알려주는 사실은 x와 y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X가 플러스면 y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면 y는 플러스라는 것이죠. 4개의 사분면 중에서 x, y의 부호가 다른 것은 2사분면과 4사분면이므로 3번은 옳습니다. 플러스는 증가하고 마이너스는 감소를 의미하므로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 또는 x가 감소하면 y는 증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5번도 옳습니다. 또 그림으로 표현할 때 x가 플러스라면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고 y가 마이너스라면 밑으로 가는 것이므로 오른쪽으로 가면서 내려가는 그래프입니다. 4번이 틀린 것이죠. 이런 문제에서 어디 어디를 지난다는 표현이 사용되는데 x, y가 그곳에 같다는 뜻이죠. x자리, y자리에 좌표를 집어넣어 식이 성립한다는 의미입니다. 원점은 0,0이므로 언제나 성립하죠. 6,-3을 대입해도 성립합니다.